자, 정육면체가 하나 있었는데 이렇게 가로, 세로 높이가 다 x야. 근데 가로하고 세로는 늘렸네. 그럼 가로는 x 플러스 일, 세로는 x 플러스 이, 높이는 오히려 일 줄였어. 그랬더니 이게 부피가 십이가 되었다. 처음 정육면체 한 모서리의 길이가 x를 구하려는 거잖아요. 그죠? 어, 지금 <clears throat> 이렇게 된 거네. 음. 그러면 이거 지금 이거 길이는 다 양수로 해야 되니까, 그죠? 어, 뭐 이것도 마이너스 일보단 커야 되고, 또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고, 또 여기 일보다 커야 되고, 그러니까 이거 이 길이는 x는 최소한 일보다는 커야 돼. 그치? 일단 그런 길이가 나오니까 이제 그 한 변의 길이가 다 양수라는 것을 이제 잡아놓고, 이것도 양수, 양수, 양수. 근데 그냥 이거 풀으라는 거잖아, 이거. 그건 뭐 별로 의미도 없는 것 같은데. 전개하면 되잖아요, 이거. 이렇게 둘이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이는 십이. 아, 그러니까 이거를 인수분해 하라는 거네. 그치? 다시 전개해가지고. x세제곱, 이엑스제곱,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이에다가 얘까지 오면 마이너스 십사는 영. 그럼 인수분해 하자. 이거 뭐 있겠지. 일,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십사. 약수를 넣어보면 되는데 일은 안 되네. 이 된다. 이. 일, 일은 이, 사, 이, 사, 팔, 칠, 이, 칠에 십사, 영. 맞잖아. 그죠? 그 다음에 또 이거 뭐야? 그럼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여기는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이다. 그치? 그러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되잖아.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어, 뭐 사 마이너스 칠 얼씨구 이렇게 되는 거야? 그냥 허수가 나와버리네. 그치? 그러니까 이것을 만족하는 이 x는 이밖에 없지 뭐. 그럼 뭐 그냥 이 쓰면 되겠네.